자, 어떻습니까? 오, 화면으로 보니까 완전 대림초 같은데? 진짜 대림환 같아.
이거, 응, 이거 실제로 봐도 그런데?
비슷한데? 안녕하세요. 성알남티비의 성알남입니다. <laughs> 오늘은 겨울 제철 음식이죠. 꾸덕꾸덕 쫀득쫀득 김에다가 미역 올리고 쪽파 올리고 마늘 올리고 고추 올리고 거기다가 과메기, 거기다가 막걸리는 지평, 지평이죠. 역시 술 잘알. 응? 겨울에 이거, 이거 안 먹으면 진짜 속상하고 너무너무 속상하고 서럽고 그렇단 말이에요. 지금이야 겨울에는 방어라고 하지만 원래 겨울은 과메기였다고요. 그래서 오늘은 과메기를 먹어보려고 하는데요.
아니 여보, 왜 이래? 가톨릭 채널 아니야?
가톨릭 채널 맞습니다. 오늘은 과메기로 크리스마스 리스를 만들어 볼 거예요.
크리스마스 리스랑 가톨릭이랑 무슨 상관인데?
크리스마스 리스가 바로 예수님의 탄생, 성탄을 준비하는 기간인 대림 시기에 사용하는 대림초를 장식하기 위한 화환이기 때문이죠. 대림초를 장식하는 건 서울 동작구 대방동에 있는 대림초등학교를 장식한다는 뜻이 아니라, 가톨릭 교회는 성탄절, 예수님의 탄생을 영적으로 준비하기 위해서 사 주간 동안 구세주를 기다린다는 의미로 대림 시기를 보내는데, 이때 한 주에 초 한 개씩을 키면서 점점 구세주의 탄생이 도래하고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주고, 일 주간에는 진보라색부터 보라색, 분홍색, 마침내 사 주간에 하얀색 초를 키면서 영적으로 점점 깨끗해짐으로 구세주를 맞이할 준비를 한다는 상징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장식하는 대림환, 리스는 상록수 가지로 장식하는데, 겨울에도 푸르름을 잃지 않는 상록수는 우리에게 올 영원한 생명과 희망을 의미합니다. 대림초를 장식하는 리스 장식은 비교적 최근에 생긴 전통인데 십구 세기에 루터교에서 민중신심의 형태로 시작됐습니다. 가톨릭도 그것을 받아들여 대림초를 장식하는 데 쓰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과메기로 리스를 만들어 볼까?
근데 과메기로 대림초를 장식해도 돼?
<laughs> 대림초 장식하고 대림환은 따로 샀는데? 과메기를 이쁘게 플레이팅해서 먹으면 재밌잖아. 썸네일 각도 나오고. 자, 이제 과메기 리스를 만들어 볼 건데요. 오늘 과메기는 오오푸드라는 곳에서 배송비 포함 이만 이천오백 원에 구입했습니다.
자, 구성품이 이렇습니다. 과메기, 그리고 쪽파, 요건 미역, 그리고 이건 토신, 토신가요? 아마 토신 것 같은데.
꼬시래기.
꼬시래기, 꼬시래기.
그리고 이거 미역이 아니라 다시마.
이거 다시마예요?
네.
다시마, 마늘, 그리고 고추, 그리고 과메기, 그리고 여기 배추랑 쌈, 음, 상추쌈 있고요. 자, 첫 번째로 우선 장갑을 껴주고, 어.
음.
자, 이제 이 과메기를 세로로 길게 길게 찢어줍니다. 길게 길게. 이렇게 길게 길게 찢어야 좀 더 가지 느낌을 잘 낼 수 있겠죠? 그리고 너무 길면 또 동그랗게 이제 만들어야 되는데 동그랗게 잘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우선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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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찢어줍니다. 자, 이렇게 찢어주고요. 그리고 큰 접시를 준비합니다. 큰 접시를 준비해서 가운데에 동그란 밥그릇을 올려서 우선 모양을 잡아주고, 그리고 요 쪽파, 쪽파로 여기를 이제 하나하나 둘러서 잎을 표현해줍니다. 잎을 잘 둘러야죠. 이쁘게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잡아서 잎을, 잎을 표현해주고요. 자, 잎을 표현할 때는 흰색 부분을 쓰면 잎에는 흰색 잎은 없죠. 그렇기 때문에 흰색은 쓰지 말고 파란색 부분만 쫙 만들어서 상록수의 잎을 표현을 해줍니다. 짜잔. 그 다음에 찢은 과메기로 이제 가지를 표현해줍니다. 자, 많이 많이 올려도 되겠다. 어때? 좀 모양이 나오나요?
근데 저번에 우리 리스 만들었을 때는 그냥 좀 쪽파도 약간 좀 둥글게 했던 것 같은데.
응. 맞아, 맞아.
근데 왜 오늘은 이렇게 하는 거야?
근데 이게 좀 더 이쁠 것 같아가지고.
그래?
응. 저번보다 이게 더 이쁠 것 같아.
그래?
자, 어때요? 됐고요. 그 다음에 우리 아까 리스에서 봤던 거 뭐 있죠? 바로 사철나무의 빨간색 열매. 그 열매를 초장을 쫙 뜯어서 젓가락으로 요 마늘을 집어서 푹 담근 다음에 요걸 이렇게 올려서 열매를 표현해 줍니다. 아주 매콤한 열매가 되겠죠? 저번보다 이쁜 것 같지 않아?
완성된 걸 봐야지 알 것 같긴 해. 너무 열매가 따닥따닥 있는 것 같아.
많은 열매가 있어야 이제
좀 미감이 없는 것 같은데.
미감이 없어요?
네.
사실이라 반박을 못하겠네. 자, 어떤가요? 좀 리스 같나요? 그 다음에 해야 될 거는, 자, 요거를 딱 걷어낸 다음에, 자, 소주잔을 딱 올려서 미, 자, 쫙 따주고 거품 안 올라오게 미리 따주고 닫은 다음에 섞어줍니다. 전 막걸리 중에 지평 막걸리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이 지평 막걸리가 뭔가
누가 보면 피피엘인 줄 알겠다.
피피엘이 들어오면 너무 좋죠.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어머머머.
너무 예뻐.
자, 하나씩 하나씩 부어줍니다. 막걸리를 하나, 둘, 셋. 자, 세 개 부어줬고, 자, 왜 세 개를 부었을까요? 여러분 그 이유를 아시겠나요?
바로 여기서 끝나면 아쉽죠. 바로 여기에 와인을 부어서, 자, 오늘 먹을 와인 포트 와인. 포트 와인은 어느 나라 와인인지 아시나요? 포트, 포트, 포르투갈, 포르투갈 와인이에요. 포르투갈 와인.
어,
포트 와인은 일반 와인이 이제 오래 숙성되면은 결국엔 식초가 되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막기 위해서 숙성 중이던 이제 발효 중이던 와인에다가 브랜디, 와인을 증류한 거죠. 뭐 물론 와인을 증류 안 해도 되고 뭐 다른 과일을 증류해도 브랜디라고 부르긴 하는데, 보통 브랜디를 이제 그 와인에다가 넣어가지고 발효를 막아주는 그런 역할을 해서, 그러면 이건 일반 와인보다 도수가 높겠죠. 도수가 높습니다. 생각보다. 요거는 십구 도짜리라고 하고요. 이름은 Forty Tony Fine. 마흔 살의 토니가 아주 좋다라는 뜻이죠. 그렇다고 했어요, 와인샵에서. Forty Tony Fine. 음.
달달한 거 사오라니까.
포트 와인은 발효가 끝나기도 전에 이제 발효를 멈췄기 때문에 그 당도가 아직 살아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포트 와인은
근데 신포도일 수도 있잖아.
신포도일 수도 있겠죠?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포트 와인은 굉장히 달아요. 저도 사실 포트 와인 처음 먹어봐요.
<laughs> 와인 입문한 지 얼마 안 됐잖아.
네.
음.
음. 자, 와인잔에다 먼저 한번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음.
막 흘려.
술을 흘렸어. 자, 해서 한 입 먹어볼게요. 어우, 달아.
그렇게 달아?
어, 거의 어느 정도로 다냐면 할머니가 이제 과실주 담근 것만큼 달아.
매실청?
어, 매실청 그 느낌 정도로 달아. 어우.
나도 한번 먹어볼래.
자, 먹어봐봐. 어때?
와, 진짜 매실청 맛이야.
진짜 매실청 맛이지?
<laughs> 어.
자, 여기다가 어, 진짜 매실청 느낌이었어.
나의 표현이 어떻게 정확했니?
이렇게 말하면 이제 와인, 와인 잘하시는 분들이 좀 화를 낼 수도 있으려나?
<laughs> 어떻게 우린 와린이인 걸.
와인이니까 좀 이해해주세요. 자, 우선 이걸 퍼서 쬐끔만, 여기는 이제 핑크색을 낼 거예요.
자, 됐고요. 음, 좀 더 많이.
오, 오. 아주 좋아.
아주 좋나요?
네.
자, 이 정도.
네.
그리고 여기다가는 이렇게 부어서 대림초를 표현한다. 자, 어떻습니까? 대림초 같나요? 비슷한가요?
네.
자, 대림초랑 한번 비교를 해봅시다. 자, 어떻습니까? 오, 화면으로 보니까 완전 대림초 같은데? 진짜 대림환 같아.
이거, 응, 이거 실제로 봐도 그런데?
비슷한데? 자, 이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근데 우선 이 과메기를 저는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한번 통으로 한번 먹어보려고 해요. 쫙 찢어서 음, 와, 진짜 꾸덕꾸덕하고 진짜 맛있다. 아, 나 이거 안 싸먹어도 먹을 수 있어. 하지만 싸먹어야겠죠? 아. 자, 한번 싸서 김에다가 먼저.
그것도 거기서 준 김이잖아.
네, 맞아요. 이것도 오오푸드에서 준 김입니다. 광고 아니고요. 제 돈 재산이에요. 광고가 지금 사백 명 따리에 들어올 리가. 여기에 이제 과메기 올려보겠습니다. 과메기 올리고, 그 다음 다시마, 다시마를 하나 집어서 올리고, 이게 꼬시래기, 꼬시래기도 올리고, 마늘도 하나 잡아서 올리고, 쪽파도 올리고, 고추도 올리고, 쫙 해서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바로에 아, 머리 아픈 종교 유튜브 안 하고 먹방 유튜브 했으면 좋겠다.
우리는 그만큼 많이 못 먹어서 안 돼.
맞아. 아, 아 진짜 맛있다.
근데 여보, 설명대로 리스는 종교적인 의미가 담긴 거잖아. 이렇게 근데 과메기랑 막걸리 먹으면서 가볍게 즐겨도 괜찮아?
음, 여보, Advent calendar라고 들어봤어?
응.
그 성탄절을 기다리면서 아이들한테 주는 선물인데 스물네 개의 작은 문이나 창문 그림이 있는 상자가 있고 그 문 하나하나에는 초콜릿이나 과자, 그리고 사실 거기에는 성경 구절이나 기도문, 또 그 그림도 예수님 그림이나 성모님 그림이 있어야지 그게 원래 Advent calendar라고 하는 거거든. Advent calendar의 그 Advent도 대림을 뜻하는 영어야. 그렇기 때문에 Advent calendar를 아이들한테 주는 것처럼 이 성탄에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보내려는 그런 노력 중 하나인 거지. 근데 사실 한국에 파는 Advent calendar에는 종교적인 색채는 전혀 없이 그저 산타클로스의 크리스마스 선물만이 강조된 그림이나 홀리데이, 가족과 함께하는 그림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건 Advent calendar가 아니라 그냥 크리스마스 초콜릿 띠부띠부 시리즈. 또 항간에는 청년 커플들이 크리스마스에 숙박업소를 잡는 걸 보고 혀를 쯔쯔 차면서 어른들이 하는 말이 크리스마스는 가족하고 보내야지 라는 꼰대 같은 말을 하는데 사실 그것도 엄밀히 말하면 틀린 말이야. 크리스마스는 예수님과 함께 보내는 거지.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laughs> 왜 저래?
성탄절을 과메기도 먹고, 어? 그리고 이 막걸리도 마시면서, 아, 또 트리도 꾸미고 크리스마스 장식도 하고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맞는 건 문제가 전혀 될 게 없어. 그러나 그런 기쁜 마음을 상업적으로 이용해서 사람들을 교회로 이끄는 게 아니라 백화점으로 이끌어서 돈을 벌려고 하고 자신의 상업적인 이득을 위해 크리스마스에는 예수님의 탄생의 의미를 가리려고 하는 것이 잘못된 거야. 성탄의 주인공이 예수님에서 갑자기 백화점 브이아이피가 돼버린다니까. 성탄은 예수님께 경배를 올리러 가는 날이지 백화점에 카드값을 올리러 가는 날이 아니라는 거야. 상업화를 비판하면서 자기는 유튜브 먹방 찍는 모순? 거룩한 성탄의 상징을 세속적인 음식과 연결한다? 어쨌든 가톨릭 교리 알렸잖아. 한잔해. 아. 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laughs>